칠십오 페이지 임도 설계 볼게요. 임도 설계는 첫 번째 이제 순서가 나오는데 시험에 뭐 단골로 나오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, 여러분들 필기 때 여러분들 공부 먼저 했을 거야. 했는데 예전에는 그냥 순서로 오는 것은 요렇게만 공부했잖아요. 그래서 시험에 나오는 유형을 먼저 말씀드리면 뭐 이 점짜리 필답의 시험에 나왔다. 이 점짜리로 그러면 임도의 설계 순서를 쓰시오. 그러면 예비조사, 답사, 예측 실측, 설계도 작성, 공사 수량 산출, 설계서 작성 이렇게 쭉 나열하면 되고, 설계 순서를 쓰고 설명하시오는 문제가 아, 출제가 된 적이 있어요. 그러면 일 번 예비조사, 그 다음에 쭉 내용 쓰고, 두 번째 답사, 그죠? 그 다음에 세 번째 예측 실측 쭉, 그러니까는 쓰고 설명하고 사, 번호를 붙여가지고 쓰고 설명하고 이런 식으로 쭉 쓸 수 있도록 연습을 합니다. 시험에 나올 확률이 있는 문제예요, 여러분들. 첫 번째 예비조사 두 가지야. 첫 번째는 기초조사에서 이용한 도면과 지형을 분석하고, 두 번째 노선이 통과할 지점과 피해가야 할 지점을 찾는 겁니다. 두 가지야. 별표. 기초조사에서 이용한 도, 도면과 지형을 분석하고 어, 임도가 지나가야 될 곳과 피해가야 할 지점을 찾는다. 두 번째 답사. 지형도에서 검, 검토한, 그러니까 예비조사하면서 검토한 노선이 적정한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직접 가는 겁니다. 그래서 예정선을 확정하고 밑줄 동그라미. 두 번째 옹벽 등 구조물과 토질이 어떤지, 경사도는 어떤지, 작업 난이도는 어떤지를 조사하는 겁니다. 밑줄 별표. 밑에 나와 있는 임도의 노선 답사 시 나타날 수 있는 시환, 뭐 시각적 오차 이렇게 나와 있는데 패스. 세 번째 예측. 어, 밑줄 확정된 예정선 경사를 측정하고 바위 측정하고 거리 측정하는 거 등으로 실측하여 예측도를 작성하는 거. 두 번, 세 번째 실측. 우리가 얘기한 평판, 아, 평면이나 횡단이나 종량, 종단 실제로 가서 측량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설계도 작성. 위치도, 평면도, 종단면도, 횡단면도, 구조도, 용지도 설계 도면을 작성을 하겠죠. 시험에 어떻게 나왔냐면, 왜 선생님 설계도 작성까지 뿐이 없나요? 좀 웃기지. 원래 공사 수량 산출, 그 다음에 설계서 작성 얘가 나와야 되잖아. 시험이 어떻게 나왔냐면 필답 때 임도 설계의 순서를 설계도 작성까지 쓰고 설명하시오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에서 공사 수량의 산출하고 설계서 작성은 뺐어. 그죠? 공사 수량의 산출은 절토량, 성토량, 구조물의 양, 어떤 구조물이 들어, 구조물의 종류, 구조물의 양 이런 것들을 정량화해서 계산하는 걸까 공사 수량 산출이에요. 설계서 작성은 그렇게 해가지고 설계도에서 나온 어떤 공사 수량 산출을 가지고 금액화하는 거예요. 그죠? 어, 금액화해서 공사비를 산정을 하는 게 설계서 작성입니다. 그죠? 그래서 그렇게 내용이 되겠고, 그래서 얘는 순서 당연히 알아야 되고, 그 다음에 뭐야? 음, 그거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. 두 번째, 측량. 어, 설계도 작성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요것도 시험 문제 나올 수 있는데 아직 나온 적은 없는데 나올 거야. 내가 어, 저 나한테 문제를 내라면 이렇게 될 거야. 임도에서 설계도 작성해서 설계도가 작성되는 순서를 쓰시오. 첫 번째, 뭐 우리 했지. 임도 설계 전, 임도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설명할 때, 맞아. 설계 할 때 뭐 순서, 종단면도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횡단면도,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평면도, 그죠?